올릴 때는 이쁘다고 생각했던 사진이 나중에 보면 촌스럽고 이상하다 생각되는 것처럼 사람의 생각은 시공간, 감정에 따라 바뀌기 마련입니다. 본인이 관리할 수 있는 곳에 지우고 싶은 게시물이 있다면 수정이나 삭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원하지 않는 게시물로 인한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겠지만 내가 관리할 수 없는 곳에 올라온 게시물이라면 지우기 위해서 삭제하는 방법을 모색하게 될 것입니다. 개인적으로 삭제를 할 때는 많은 제약이 있을 것인데요. 특히 누군가가 악의적으로 작성한 게시물이라면 더더욱 삭제하기가 힘들 것이라고 생각하겠죠. 하지만 아닙니다. 악의적인 내용일수록 삭제가 더 쉽습니다. 게시물 삭제를 할 때 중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빠르게, 깨끗하게, 합법적으로. 합법적인 방법으로 지우지 않는다면 문제가 될 것입니다.